저 엄청 쫄았었거든요. 이 여자가 미쳤나 어디다 대고 함부로 들이대나. 하, 저 개무시 당할까 봐 엄청 쫄았었는데 하, 어쩜 이렇게 문자가 은혜스럽죠? 저 까이고도 이렇게 은혜스러워 보긴 또 처음이에요. 저 이거 읽고 또 읽고 이거 완전 외우잖아요. 저 사실 요즘 반성 많이 합니다. 그동안 나 좋다고 들이댔다가 개 욕먹었던 인간들 있었어요. 저한테도 그런 남자들 있었습니다. 없었다고 단정짓지 말아주세요. 어, 이사님의 세계가 있고 저의 세계가 있고 이 세계나 그 세계나 뭐 남녀의 행태는 똑같잖아요. 들이댔다가 까이고 울고 웃고. 아무튼 저의 이 오만방자함을 참회하고 도전한다는 생각으로 나갔었는데 참 잘 나갔다 생각해요. 까여도 양반한테 까이면 배우는 게 있겠구나. 하, 뭔가 인간의 품격을 본 것 같은 느낌? 아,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다른 희망을 품고 있다거나 뭐 그건 절대 아니고요. 저는 그냥 인간 상대하는 법을 배웠으니까 저도 올 봄엔 사랑을 하겠구나.